짜자.
찾았다. 우와, 빨간색.
우와.
뚜뚜루.
우와.
우와. 어떤 거? 아, 눈알 찾았어?
야야.
눈알 5개 더 찾아줄게.
짜자.
찾았다. 예. 찾으면 저기다 넣고. 우리 나린 잘한다. 재밌게 놀아. 형형색색 다양한 퍼니팝이야. 말랑말랑해서 잘리기도 하고 누르면은
짜자.
아이스크림이 되기도 하고 딸기도 되기도 하고 그래. 맛있게 먹을게. 보자. 냠냠냠냠냠냠냠. 아, 맛있다. 아, 맛있어. 우와, 우와, 우와. 착착착. 응? 빼줄게, 빼줄게. 알았어, 빼줄게. 다른 것도 넣어야 되니까 빼줄게. 어떡하지? 뒤에 구멍이 있네. 뭘로 찔러야 되겠다. 어떤 걸로 해보지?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 알았지? 엄마가 해줄게.